존경하는 김의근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과 창원시 발전을 위해 헌신하고 계시는 시장님과 전 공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존경과 경의를 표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진해구 경화 병암 석동 출신 김헌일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대한민국의 최대 최고의 벚꽃 축제인 진해 군항제의 핵심 관광 명소인 경화역 공원을 체계적으로 확장 발전시켜 후손들과 수많은 관광객에게 길이 길이 물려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보통의 관광지가 많은 예산을 들여 가꾸고 다듬어서 볼거리가 제공되는 것에 반해 경화역 공원은 오히려 다듬어지지 않은 자연적인 멋스러움이 벚꽃의 아름다움과 잘 어우러져 상춘의 장관을 보이기에 부족함이 없었고 그로 인해 전국적 명성을 단숨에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자료 화면을 한번 봐주시면은 굳이 제가 백마디 말이 필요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경화역 공원은 위치적 환경이 처음 조성된 경화역 부지를 벗어날 수 없는 태생적 한계가 있어 이를 극복하고 해결해야만 시민과 관광객에게 더 사랑받을 수 있는 관광명소로 거듭날 수 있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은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의 몫입니다. 현재의 경화역 공원 주변의 가용 부지는 국가철도공단으로부터 사용 승인을 받아 공원으로 조성한 지역의 북쪽에 연접하여 미개발 부지가 11,377제곱미터가 있고 저 자료 화면의 1번 부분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경화역 부지 밖이지만 경화역에 연접하여 좌측에 족구장과 정자 등을 포함하는 시유지 2993제곱미터가 있고 이거는 자료 화면의 2번이 되겠습니다. 우측에 도로, 운동시설, 화단 조성 등에 사유된 국공유지가 약 5677제곱미터가 있는 바 자료 화면의 3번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그 가운데 경화역 공원의 입구를 중심으로 해서 전부 다 한 덩어리로 묶어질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 전체를 한 덩어리로 묶어 체계적 개발을 이루어 나간다면 현재의 경화역 공원을 2배 이상 넓힐 수 있어 명실상부한 공원의 모습을 갖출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경화역 공원이 지금까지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으로 전 국민을 매료시키고 진해로 관광객을 끌어들일 수 있었다면 이제는 체계적인 개발 계획을 세워 한정된 자원으로 최상의 개발 효과를 누릴 수 있는 특단의 시도와 노력이 요구되는 시점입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현재의 경화역 공원의 아름다움과 명성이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을 것이고 후손에게도 그 아름다움과 명성을 온전히 넘겨줄 수 있을 것입니다. 시장님을 비롯한 전 공직자 여러분, 굴뚝 없는 산업인 관광산업은 한번 조성되면 그 이후로는 잘 가꾸기만 해도 열공장 부럽지 않은 소중한 자산이 된다는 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도심의 한가운데 울창한 벚나무 숲과 아름다운 꽃으로 뒤덮인 경화역 공원이 주민에게는 운동, 힐링, 교제, 휴식, 예술, 문화활동의 장소가 되고 외부 관광객에게는 벚꽃과 공원의 아름다움과 멋스러움을 보여주는 공간이 되도록 체계적인 계획을 조속히 마련하여 주시길 바람하지 않습니다. 혹자는 진해선에 다시 기차가 운영되거나 다른 교통수단이 운영하게 된다면 경화역 공원이 폐쇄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는데 태국의 매끌렁 기찻길 시장이 세계적인 유명세를 타는 것은 철로 위의 시장 때문이 아니라 그 철로를 아슬아슬하게 비켜 지나가는 기차의 운행과 비좁은 시장의 절묘한 조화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자료 화면을 보시면은 충분히 아실 것입니다. 경화역 공원은 기차 운행 여부와는 상관없이 언제나 사랑받는 우리의 공원이고 창원시의 관광자산입니다. 기차가 다니면 다니는 대로 접근성이 뛰어나서 좋고 벚꽃 터널을 뚫고 기차역 공원으로 진입하는 장면의 아름다움이 뛰어나서 좋고 기차 운행이 없으면 없는 대로 여유롭고 쾌적한 경화역의 정취를 누릴 수 있어 좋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홍남표 시장님과 전 공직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차근차근히 서두르지 않는 경화역 공원의 체계적인 개발, 더 이상 늦춰져서는 안 됩니다. 체계적인 개발이면서도 인공적인 아름다움보다는 자연스러운 멋이 뿜어져 나와 경화역 공원의 특성을 살릴 수 있는 개발이 되어야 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5분 발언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